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요일 부산에 있습니다. 좀 있으면은 다시 일산으로 가고요. 잠깐 호텔 소개, 호텔이라고 하기 애매하고 그냥 레지던스 숙소인데 괜찮습니다. 하루에 사만 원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 여기 자갈치역 바로 앞에 있는 래디언트 남포라는 곳이고요. 혼자 지내기에는 매우 나쁘지 않습니다. 딱 아쉬운 점 한 개는 노트북 할 수 있는 데가 없어. 여기서 해야 되는데 의자가 없습니다. 그거 빼고는 다 좋아. 화장실도 수압 빵빵하고 깔끔합니다. 근데 여기 외국인들이 좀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외국인들. 레지던스 숙소의 장점이라고 하면은 인덕션이랑 세탁기가 이렇게 다 되어 있는데 원래 숙박시설 용도로 사용한 게 아니라서 단기간으로 머무는 사람들은 이거를 사용을 하지 못한다고 하네요. 그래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이틀 숙박을 했고요. 자갈치역 근처 여기가 좋은 점이 갈 데가 많아요. 갈 데가 깡통시장부터 해서 국제시장, 버스 타면은 저기 감천문화마을이랑 흰여울 문화마을 다리 건너서 갈 수도 있고 매우 좋죠. 저처럼 포스팅에 미친 사람들은 컨텐츠 만들기에 좋습니다. 블로그 글 쓸만한 주제가 많고 맛집도 매우 많습니다. 이재모 피자 본점, 돈쇼우부터 해서 각종 국밥집, 밀면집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국밥 한 그릇, 밀면 한 그릇 당연히 먹었고요. 깡통시장에서 비빔당면 먹은 거 보셨죠? 오래간만에 먹었습니다. 깡돼후라고 있는데 그 돼지고기 후라이드로 이렇게 튀기는 데 있어요. 그게 제가 한 칠, 팔 년 전에 갔었는데 그때는 사람이 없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방송을 한번 타고 나서부터는 줄이 너무 길어가지고 요즘에도 포장 주문해도 삼십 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맛은 그냥 먹을만한 정도인데 한 번 정도는 드셔볼만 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부산 사람 아닙니까? 자, 그래서 오늘 할 이야기는 챗지피티를 제발 믿지 마라. 챗지피티 신봉자들을 제가 좀 까겠습니다. 그거 까기 전에 제가 설문조사부터 하나 한 게 있거든요. 설문조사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노트북을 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어제 설문조사를 올렸는데 한번 볼까? 지금 블로그 검색 결과 네이버에서 검색했을 때 광고글이 엄청 많고 광고성 글, 카페글도 있고 워드프레스 사이트도 나오고 개판이에요. 과연 이것이 블로그 운영하는 사람들에게 지금 독이 되었을까? 약이 되었을까? 자고 일어났는데 백팔십이 명 투표해 주셨고요. 준최 블로그인데 일 방문자가 올랐다. 삼십오 퍼센트. 준최블도 지금 약간의 희망이 보인다는 말도 있습니다. 최적 블로그가 지금 힘을 조금 잃었다. 그 대신에 로직이나 글을 잘 쓰는 최적 블로그는 살아남았는데 대충 챗지피티로 긁어 쓰거나 쓰레기 같은 글을 쓰는 사람들은 조회수가 줄었다고 합니다. 저 정확히 몰라요. 댓글 지금 보니까 그렇게 남겨 있길래 그런 겁니다. 별로 신경 안 써요, 저는.
그리고 준최 블로그인데 일 방문자가 떨어졌다 사십삼 퍼센트. 그 다음에 최적블인데 일 방문자가 올랐다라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사 퍼센트이고 최적블인데 일 방문자가 떨어졌다 십팔 퍼센트, 이 정도 비율이 되네요. 그래서 가장 많은 비율로는 준최 블로그인데 일 방문자가 떨어졌다가 많기는 합니다. 그 대신에 올랐다는 사람도 그만큼 있기 때문에 지금 명확히 어떤 문제로 인해서 준최 블로그가 지금 기회다 또는 하지 마세요 이렇게 하기는 좀 애매합니다. 좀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댓글도 보면 오래간만에 댓글도 읽어드릴까요? 제가 또 댓글 달아주셨는데 한 번씩 이렇게 해야지 사람들이 어? 내 영상, 유튜브 영상에 어, 나도 나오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으니까. 팽오칠오님, 펭귄님, 확실한 거는 지수빨로 글 자기 멋대로 쓰던 사람들은 일방 많이 떨어진 듯하네요. 스타베리 오십구님, 형 게임 인플인데 로직이 조금 변경된 거는 맞다. 그래서 너무 지수빨로 글을 써온 사람들은 유의미한 변화가 있더군요. 네이버 검색이 올린 공지에도 에이비 테스트라든지 neural matching 기반 검색이라는 게 있고요. 경험을 강조한 글을 더 노출시키고 단순 키워드 반복보다는 유사한 키워드라도 퀄리티가 높다면 더 보여주는 건 있다. 좀 구조적으로 글을 써야 되고 로직에 맞춘 글을 쓰다 보니 저도 제 체급보다 더 높게 노출되는 거는 있다. 최적 인플이 단순 정보 나열식으로 쓴 글을 준최 인플인 제가 이기는 경우도 있었다. 어, 같은 인플루언서끼리 경쟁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최적이고 어떤 사람은 준최잖아요. 저는 이제 준최의 인플이란 말이죠. 그러면 지금까지는 대부분 최적 블로그의 인플 무적인 사람을 이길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분이 지금 얘기하는 걸로는 뭐 이렇게 로직에 맞춘 글을 쓰면 이기는 경우도 있다고 하니까 뭐 이렇게 일단 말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저는 아직 체감을 못했어요. 예전에는 절대로 못 이겼는데 네이버도 변화를 좀 하는 것 같긴 하다. 그 대신에 여전히 챗지피티 자동화 글이 늘었다. 그래서 너무 못 쓰지 않는 이상은 최적이 상위 노출 가져나는 건 여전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우리 동글동글 김동글님, 준최 인플인데 비슷합니다 라고 하시네요. 언제든지 열심히 하시는 동글님 화이팅입니다. 폼폼 맛집님, 준최블인데 전과 비슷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분도 티비 뭐뭐뭐 변화 딱히 없어요. 유나스님, 비슷하다는 말은 없어요. 설문조사가 네 개밖에 안 돼서 그렇습니다. 이해 좀 해주시고. 자, 이렇게 보면 어떻다고 생각합니까, 여러분? 저는 뭐 지금 바뀐 지 얼마 안 됐잖아요. 며칠 안 됐는데 벌써 무슨 카페 키워야 된다, 워드프레스 새로 해라, 지금 이거 이번에 역대급 변화다, 그냥 아주 지랄 발광 오버, 오바를 싸고 있는데 그만 좀 하세요. 별거 없습니다. 별거 없다기보다는 저도 호들갑 떨지 말라고 하긴 하는데, 이번에는 약간의 어떻게 보면은 검색 그 로직이 바뀌는 거다 보니까 영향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당연히. 근데 그거를 우리가 매일매일 다른 사람들 어떻게 분석하고 연구하고 이거 어떻게 대응해야 되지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나 못생기게 나오냐? 그래서 제가 오늘 이야기, 아 이거 좀 이상하게 정상적으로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왜 이렇게 못생겼지?
그래서 오늘 이야기하고 싶은 게 뭐냐면, 아, 최근에 제가 진짜 듣기 싫은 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랑 온라인으로 대화를 하는 사람 또는 오프라인으로도 실제로 만나서 대화를 하다 보면, 어? 그거 챗지피티는 이렇게 말하던데? 라고 챗지피티 신봉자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진짜 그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제가 욕하는 건 아니에요. 뭐라 하는 건 아닌데 너무 의존도를, 의존도가 높아요. 챗지피티는 개구라쟁이입니다. 개구라쟁이. 다른 에이아이도 마찬가지예요. 항상 그럴싸하게 말을 하고, 만약에 야 이거 너 그 내용 틀렸잖아. 야 여기 어떤 기사 사이트에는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너 왜 거짓말해? 이러면은 뭐라 하는 줄 아세요? 어? 그렇네요. 죄송해요. 이러고 땡이라니까. 그리고 또 틀린 내용 적어줘, 이 새끼들이. 그러면 또 이제 제가 뭐라 하잖아요. 야 그것도 틀렸잖아. 야 여기에서는 지금 이렇게 말하는데 왜 너 거짓말해? 그러면 또 어이쿠 죄송해요 이런다니까. 그래서 두 번 세 번 체크를 해야 됩니다. 검증된 사이트 들어가서도 체크를 해야 되고, 다른 사람 블로그에는 어떤 식으로 글 썼나 이런 것도 봐야 되는데, 왜냐하면은 챗지피티가 검색할 때 다른 사람 블로그의 글들도 많이 가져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 블로그 쓴 인간들이 정상적인 지식을 가지고 정말 제대로 정보를 획득해가지고 쓰는 사람이 많을까요? 그게 아니고 걔네들도 지금 에이아이 글 쓰고 베끼면은 모든 글들이 지금 개판이라니까. 그 네이버가 걱정되는 게 그런 거예요. 지금 아까 전에도 그 댓글에 남겨주셨지만 챗지피티로 자동화된 글이 오히려 로직에 맞게 글을 쓰, 깔끔하게 글을 쓰면은 그게 지금 노출이 더 잘 되는 상황이다. 이게 과연 맞는 거냐. 만약에 어디 맛집 소개해줘 라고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요즘에는 네이버에서 그런 맛집들 검색 잘 안 하잖아요. 오히려 스레드나 유튜브, 틱톡 이런 걸로 영상 매체에서도 검색을 많이 하다 보니까 챗지피티로도 물어보는 사람이 많죠. 여행 일정을 짜는 사람도 있고. 그럼 얼마나 편해요. 자동으로 쭉쭉쭉 짜주니까. 근데 그 맛집이 없는 데가 나온다니까? 예를 들면, 또는 이미 망해서 없어진 데를 하는 경우도 있고, 실시간 데이터를 반영도 잘 안 할 뿐더러 틀린 정보가 많아요. 틀린 정보. 그래서 챗지피티를 제발 맹신하지 말라고 하는데, 예전에 그런 말도 있잖아요. 그 어떤 사람이 변호사 사무실 상담받으러 갔는데 상담하는 도중에 어? 그거 제가 지식 있는 물어봤는데 그 절대신 그 등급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이 지랄을 한다니까요. 변호사가 앞에 있는데도. 근데 지금은 어떤 시대인 줄 아세요? 법률 상담까지 챗지피티에 다 물어보고 나서 나중에 상담 실제로 받으러 가다, 가잖아요. 법무사무소에 가면은 변호사랑 상담하는데, 어? 그거 챗지피티가 이렇게 얘기하던데요? 제가 이길 수 있다고 하던데요? 진짜 싸, 아, 싸대기 한 대 때리고 싶다. 이게 심각한 겁니다. 앞으로도 더 그런 챗지피티의 의존도가 늘어날 거고, 우리는 점점 더 바보가 돼요. 바보가. 내가 생각을 하고 내 생각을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모든 거를 전부 다 기계에 지금 맡긴다니까.
테슬라 그 최근에 우리나라에도 에프에스디 들어왔잖아요. 그게 기능이 해외에서 사용하는 게 정말 좋다고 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나라에서 도-, 도입되면 좋은 거죠. 근데 그것도 과연 백 퍼센트 운전자가 모든 것을 맡기고 할 수 있느냐? 그것도 아니죠. 이거 조만간에 사고 난다고 봅니다. 그런 것처럼 이런 에이아이가 물론 우리 일상생활에 도움을 주는 거는 맞는데 모든 것이 다 에이아이가 짱이다, 최고다, 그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저도 제가 여행글 쓸 때는 에이아이를 어떤 경우에 쓰냐면은 역사적인 거 있잖아요. 어디 뭐 기념비, 어디 공원을 갔다, 뭐 그런 거 있으면은 옛날에 이미 정해져 있는 그 역사에 대해서 물어보거나 그런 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참고를 하는데, 뭐 박물관을 갔다거나 그런 경우에, 근데 나머지 경우에는 그냥 내 경험 위주로 쓰다 보니까 저는 방문자 수가 크게 차이가 안 나거든요. 어, 오히려 어제 같은 경우는 지금 오천을 찍었어요. 더 올랐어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도 저는 철퇴를 좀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블로그에 지금 글을 쓰는 게 아니라 글을 싸지르는 사람이 많아요. 이거는 저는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니까 이렇게 욕하는 거예요. 뭐냐면 모든 시스템을 자동화해가지고 하루에 글을 몇백 개씩, 하루에 한 오십 개, 백 개 쓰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쓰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자동화로 돌려서 아, 난 자고 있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온다, 뭐 이렇게 프로그램도 팔고 별 지랄 다 하는데, 저는 그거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물론 머리가 좋고 사업을 잘 하는 거는 맞는데, 어, 그렇게 하면서 문제는 또 남을 선동한다는 게 문제죠. 선동한다는 거. 근데 그게 여러 스레드나 단톡방이나 어디 가도 그런 사람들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그럼 보세요. 그냥 뭣도 모르는 사람이 딱 봤을 때는 우와, 이거 프로그램만 있으면은 자동으로 글 다 써주고 애드포스트랑 수익 계속 들어오잖아. 쇼핑커넥트도 지금 그냥 에이아이 글 남발해가지고 이렇게 돈이 벌리네? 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내가 글 쓰는 게 이게 바보 같아지는 거지. 바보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럼 뭐야, 나도 한동안 지금 일 일 삼 포에서 일 일 오 포스팅 하는데 하루 종일 글 쓴단 말이에요. 한 칠 포, 팔 포 이렇게 하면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글을 써야 돼. 그럼 나는 뭐 바본가? 비효율의 끝판왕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따지면 시간 대비 내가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차라리 알바를 하면은 한 달에 이백십만 원 가까이 버는데 어, 내가 하루에 열 시간씩 이렇게 낑낑 매달려가지고 글 몇 개씩 쓰고 깨작깨작 열 시, 그래도 아 이렇게 해보려고 살아남으려고 글을 쓰는데 이백만 원 못 벌고, 다른 사람들 얘기하는 거 보니까 쇼핑커넥트로 하루에 이백만 원 버는 사람도 있고 애드포스트 몇만 원씩 들어와, 조회수도 팔천, 구천 이렇게 나와. 근데 그게 자동이래. 이게 얼마나 자기감을 느끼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자기감 느낄 필요 없어요. 그런 사람들 영원히 오래 못 갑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른데 그 정말 자기 블로그를 버릴 각오를 하고 비실명 계정도 구입하고 여러 가지 키워서 작업하는 형식으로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리니지에서 아이템 계정 여러 개 만들어 가지고 팔고 이런 것들처럼 자기 블로그에 대해서 애착심이란 건 필요 없다.
그러니까 단순히 모든 것은 돈을 벌기 위해서 사업성을 가지고 하는 거다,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는 사람이 있는데 저는 그런 사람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 단톡방을 안 들어가는 이유가 그런 것들 때문이에요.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챗지피티를 사용을 하는 건 좋은데 제발 그게 맞는지 검증을 좀 하세요. 그리고 여행 블로그에도 챗지피티로 긁어 쓰거나 자기가 가지 않았는데 숙소 그냥 여행 사이트에서 갖다 붙이는 그런 사람들도 엄청 많단 말이에요. 심지어 인플루언서도 그렇게 된 사람이 있습니다. 인플 됐다고 그렇게 양아치 짓거리 하면은 혼나요. 그러면 블로그 재밌나? 내가 갔다 온데 내가 경험하고 한 거를 그래도 남기는 게 일기식으로 블로그에도 좀 나중에 인생에 도움이 되는 하나의 그 성장기잖아요. 근데 그냥 아무거나 막 싸지른다. 아, 나도 근데 쇼핑커넥트 같은 경우는 지금 내가 경험하지 않는 거를 쓰고 있단 말이지. 그냥 관심 있는 정도로 해서 쓰고 있는데 그것도 잘못된 건가? 참 이 기준도 애매하다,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뭐 백 퍼센트 그런 사람들이 잘못됐다고 하기엔 애매하고 그냥 단순히 숙소 소개를 하는 거라, 아니면 뭐 축제 소개 같은 거는 저도 그냥 하잖아요. 축제 안 가니까. 그 기준을 어디까지 둬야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기는 한데 최소한 남한테 피해는 주지 말자. 그게 내가 만약에 뭐라고 해야 될까? 틀린 정보를 주거나 낚시 정보를 주면 당연히 그거 보고 찾아간 사람들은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열받지. 근데 그런 양심까지도 버리는 사람이 많다 보니까 그냥 아쉬운 마음에 제가 얘기를 한 거고요. 그리고 제가 이런 얘기 해봤자 정상적인 사람들은 그냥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는데 이거를 보고 반성해야 될 인간들은 제 영상을 안 보겠죠, 당연히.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점심은 마지막 부산에서의 점심은 뭐 먹을까 하다가 영도 다리 지나면 돈가스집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 이름 뭐더라? 톤섬이라고 있습니다. 톤섬. 여기 돈가스가 좀 맛있어 보여서 오픈런으로 열한 시에 딱 갈 예정이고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챗지피티 너무 믿지 마세요. 의존하지 마시고, 그리고 블로그도 지금 계속 로직이 바뀌고 있어서 그런 걸로 실시간 대응할 생각하지 말고 그냥 글만 쓰세요. 글만 쓰고 어느 정도 그 체계가 딱 잡힌다, 아 검색 시스템이 이제는 네이버가 이런 식으로 바뀌었구나 라는 그 시기가 와요, 분명히 십이월 중에. 그때부터 연구를 하거나 로직 분석을 하면 되지. 지금 누가 알아요? 이거 아무도 모르지. 근데 또 이 사기꾼 놈들이 아 이거 더 이상 이제 안 된다, 네이버 이천이십육 년에 이렇게 대응해야 됩니다, 벌써부터 이렇게 나온다니까. 대응을 어떻게 하는데? 못한다니까 지금. 아시겠죠? 그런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아 됐다, 그냥 내가 쓸 것만 쓰자, 이렇게만 해도 여러분들은 아주 잘하고 계신 겁니다. 아시겠죠?